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동그라미 형제 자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동그라미 예배 시간입니다. 준비된 성경과 옷차림으로 예배를 준비합니다. 바른 자세로 예배드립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한 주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코로나 시기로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오늘도 온라인으로 각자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동그라미 식구들이 한 마음으로 기쁨과 찬양을 드리고 은혜로운 말씀을 들으며 힘을 얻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심을 믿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잘 견디게 해주세요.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주님의 길을 따라가고 싶어요. 동그라미 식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
오늘의 말씀. 나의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 곧 모든 백성과 함께 일어나 요단강을 건너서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으로 가거라. 여호수아 일 장 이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동그라미 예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 동그라미 예배 시간 기다리고 기다려지시죠? 오늘 어 이제 그동안 모세 이야기를 했는데요. 모세 이야기를 이제 오늘로서 끝내고 이제는 여호수아 이야기로 넘어가고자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로부터 구출해내고 어, 광야로 지나갈 때 이제 약속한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모세는 그만 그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 품에 안기고 말았어요. 그 대신 여호수아가 새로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과연 여호수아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 한번 여호수아 이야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고고!
이 사람의 이름은 여호수아예요. 안녕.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랐던 사람들 중 한 명이었어요. 나 여기 있어요. 여호수아는 모세와 함께 홍해바다를 건넜던 경험도 있었어요. 그리고 모세가 여호와께 십계명을 받았을 때에도 여호수아는 함께 있었어요. 여러분! 어느 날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십계명과 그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마친 뒤 모세가 이야기했어요. 저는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여호수아를 불렀어요. 저요? 그리고 이야기했어요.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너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거야.
그리고 모세는 죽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갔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모세가 어디에 묻혔는진 아무도 알 수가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죽게 되어 슬펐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를 새로운 리더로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야기했어요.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여호수아에게도 함께할 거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모세에게 이야기했던 열 가지 계명들을 다 듣고 지켜 행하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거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모았어요. 사람들이 모이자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요단강 저편에 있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거라고 말이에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이끈 리더였어요.
여러분, 모세가 그만 하나님 품으로 안기고 말았어요. 모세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그만 하나님 품에 안기고 말았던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본다면 과연 모세는 성공한 사명자일까 아니면 실패한 사명자일까? 우리가 물어볼 수도 있지만은 목사님은 결코 모세가 실패했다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하지 못했다고 해서 그 하나님의 사명이 끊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은 고스란히 여호수아가 짊어지게 되었고 여호수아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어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모세가 하지 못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명이 끊긴 것이 아니라 새로운 여호수아라는 인물이 그 사명을 감수해야 되고 완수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 그냥 유임되고 또 언젠가는 이루어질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꿈을 꾸었다고 가정해 봤을 때, 그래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 된다고 했을 때, 아, 나는 안 되나 봐, 나는 실패했나 봐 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 실패한 것이 아니라 네가 그동안 해왔던 것 다른 사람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이끄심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결코 실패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임받는 종으로서 귀하게 사용하고 계심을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가 눈앞에 가나안 땅을 두고 하나님 품에 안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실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품에 안기고 하나님께 칭찬받은 귀한 종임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그라미 형제 자매들도 하나님께 귀하게 칭찬받으며 정말 하나님의 그 귀한 사명을 위해서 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형제 자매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형제자매 여러분, 사월 말씀 암송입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수아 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